아, 자, 오늘 여기 인제 전국 유소년 농구대회 왔잖아요. 네. 어디서 오신 누굽니까?
어, 울산에서 온 이재윤이라고 합니다.
아, 울산에서 오신 이재훈 선수? 아, 어때요? 오늘 농구 해보니까?
생각보다
어,
처음 만난 조들, 아니, 처음 만난 팀들이 많아가지고
어, 어,
약간 힘들긴 했어요. <laughs> 처음 만나서 막 전력 분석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안 돼 있는 팀들이 나와가지고 저희보다 인원수도 많고 그래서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기는 했는데 어, 그래도 저희 팀이 지금 현재 이 연승 달리면서 좋게 지금 분위기 이끌어가지고 기분은 좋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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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역시 얘기를 잘하시네. 하다가 뭐 판정이나 아니면 규칙에 대해서 뭐 궁금한 거 있었어요? 아, 이게 저, 저 심판들, 심판 선생님들이 너무 깔끔하게 봐가지고 그 별로 이렇게 판정이나 이런 게 없었는 모양이네. 그죠?
아니, 있기는 있는데 어 뭐냐면 저희 상대팀 친 저번 경기 때 상대팀 친구들이 대회를 처음 나온 거 있더라고요.
아, 뭔데요? 어, 어.
근데 심판 선생님께서 저희 팀이 상대팀 친구들이 저희 팀 밀 때는 파울을 안 불러주셨는데 저희는 그냥 조금이라도 툭 치기라도 하면은 바로 파울을 불러가지고.
아, 아, 그랬군요. 아, 그러니까 좀 일관성이 없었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하여간 저 뭐야. 다음 경기도 화이팅 하시고 부상 없이 화이팅입니다.
네.
수고! 화이팅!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저 안녕하세요. 분당 삼성의 진준 선수. 아, 오늘 저 어렵게 어렵게 우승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 아, 자기 소개부터.
분당 삼성의 김지민이고요. 어, 아무래도 그냥 여기 같이 농구하고 재밌었고
어, 어,
여기 와서 여름 동안 첫 우승입니다.
음, 어, how do you like basketball?
어, it's fun and I think it's a good way to interact with my friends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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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I met a lot of new people.
오케이, 오케이. 야, 감사. 네. 아까 그 판정에 대해서 좀 물어봤는데 어떤 게 궁금했어요?
똑같이 그냥 제가 가는 건데 제 기분에는 공격하는 사람이 바뀐 건데 저는 계속 다른 전 게임은 그래서 파울 안 받았는데 여기에서 받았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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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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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, 음, 음. 아, 그럴 수 있어요. 왜 그러냐면, 어, 우리 이제 심판들이 봤을 때 훅으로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. 훅으로 들어갈 때 내가 그 진로로 들어갔느냐, 아니면은 이, 저, 뭐야, 공간을 주면서 진로로 들어갔느냐, 이 차이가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그 사람을 어, 방해를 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심판들이 콜을 하고, 안 하고 이런 게 이제 좀 차이가 있거든요.
그러면 정면으로 오는 거 따라가면 파울
예. 어, 그렇죠. 발로 다 따라가게 돼가지고 토로스를 갖다가 저 산에 부딪히면은 그 사람 책임이잖아요.
아예
예, 그래서 그런 판정에 약간씩의 우리가 좀 저 기준이 있거든요. 하여간 저 부상 없이 계속해서 화이팅. 화이팅!
화이팅!
축하해요.
네, 감사합니다.